다음 237번 선구동물과 후구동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에 촉수담류동물은 선구동물에 속한다. 후구동물에 속한다. 촉수담류는 조금 전에 계통수에서 봤듯이 후구동물이 아니라 선구동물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다. 2번에 환형동물의 경우 발생 과정에서 원구가 항문이 된다. 원구가 항문이 되는 것을 후구동물이라 합니다. 원구가 항문이 되게 되면 입은 뒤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옳지 않다. 절지동물의 경우 일반적으로 방사대칭 난화를 진행한다. 절지동물의 경우 방사대칭 난화를 하는 것은 대표적인 것이 성게가 됩니다. 극피동물인 것이지. 양서류의 경우에는 어긋난 방사형 대칭을 합니다. 절지동물에 속하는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곤충이 있습니다. 이 곤충류만 하더라도 이 문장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곤충류는 표화를 합니다. 얘는 표면부에서만 난화를 진행을 합니다. 연체동물의 경우에는 연체동물과 환형동물의 경우에는 나선형 난화를 합니다. 요 몇 가지에 대한 것은 같이 정리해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절지동물의 경우에 일반적으로 방사대칭 난화를 진행한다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반삭, 극피, 척삭동물은 원중배엽성 세포로부터 중배엽이 형성이 된다. 원중배엽성 세포로부터 중배엽이 형성이 되는 것이 이퀄 선구동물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구동물을 흔히 원중배엽성 세포계 동물이라 합니다. 5번에 척삭동물의 경우 원장의 돌출부에서 체강이 형성된다. 원장의 돌출부에서 체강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원장의 돌출부가 체강이 되는 것을 원장 체강계 동물이라 합니다. 원장 체강계 동물이라 합니다. 원장 체강계 동물을 후구동물이라 합니다. 그래서 5번이 참이 됩니다. 다음 238번 삼배엽성 동물의 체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에 의체강 동물의 체강은 제대로 된 기능을 하지 못한다. 의체강 동물의 체강도 제대로 된 기능을 수행합니다. 의체강에 대한 동의어가 유사체강이라 해서 의체강, 혹은 가짜체강이라 해서 위체강, 혹은 원시적인 체강이라 해서 원체강이라 합니다. 노란색은 내배엽이고 붉은색은 중배엽입니다. 푸른색은 외배엽입니다. 얘는 바깥쪽에 있다 해서 외배엽, 얘는 안쪽에 있다 해서 내배엽, 내외배엽으로만 구성되는 것이 이배엽성. 여기에 중배엽이 추가가 되게 되면 삼배엽성이 됩니다.
여기에 있는 이 강소는 소화관이 되게 됩니다. 소화강이 되게 됩니다. 소화관, 소화관, 강. 이 체제를 가지는 것이 무체강이고, 플라나리아와 같은 편형동물이 여기에 속합니다. 여기는 비어있는 공간이 아니라 우리의 혈관 내강, 혈액을 돌리면 됩니다. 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똑같이 푸른색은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이 되면 여기는 소화강이 되게 됩니다. 몸속에 물이 차 있는 또 다른 강소가 있습니다. 이 강소를 얘는 중배엽과 내배엽 사이에 있는 이 강소, 이것을 의체강 혹은 원체강이라 합니다. 얘는 선형동물과 윤형동물이 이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가 소화강이 되게 되면 얘는 여기에 물이 차 있는 강소, 체강이 있습니다. 둘의 차이점은 얘는 중배엽이 체강을 완전하게 다 폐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중배엽과 내배엽 사이에 있습니다. 얘는 중배엽에서 완전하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체강을 진체강이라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무체강 동물들은 소화강과 바깥 체벽 사이에, 소화강과 바깥 체벽 사이에 강소가 없습니다. 체강이 없습니다. 참이다. 3번에 진체강 동물은 중배엽에서 발달한 조직으로 완벽하게 둘러싸여 있는 체강을 가지고 있다. 참이다. 4번에 대부분의 삼배엽성 동물들은 소화관과 바깥의 체벽 사이에 체액이 들어차 있는 강소, 이것을 체강이라 한다. 대신 이 체강이 이런 형태가 되게 되면 의체강이라 하고, 이런 형태가 되게 되면 진체강이라 한다. 참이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239번 편형동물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삼배엽성이다. 외워둬야 되겠죠. 얘는 진체강이다가 틀린 말이지 무체강이다. 체강이 없다. 위수강을 가지고 있고 불꽃세포를 가지고 있는 것이 편형동물, 플라나리아가 여기에 속합니다. 답은 2번이다. 다음 윤형동물의 특징으로 가장 옳은 것은 등배로 납작하며 체절이 없다. 편형동물에 대한 일반적인 특징입니다. 소화관을 가지고 있으며 머리에 섬모관이 있다. 이것이 먹이 섭취와 이동에 관여하는 것, 이게 윤형동물의 특징이다. 또한 윤형동물은 성구동물이면서 물론 당연히 삼배엽성이고 원체강이다, 의체강이다. 원체강이라 해도 되고 의체강이라 해도 되고 위체강이라 해도 되고, 체절성의 체벽과 내부기관을 가지고 있다. 체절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래서 옳지 않다.
보통 체절성의 체벽을 가지고 있는 것이 환형동물이라든지 혹은 절지동물과 같은 것이 체절성의 체벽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4번에 등 쪽에 속이 빈 신경삭이 있으며 등 쪽에 속이 빈 신경삭에서 이거 쪽발이들 말입니다. 삭은 동아줄 삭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등 쪽에 관 모양의 신경삭이라 해서 신경관이라 합니다. 우리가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신경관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항문 뒤에 근육질의 꼬리를 가지는 것, 이것이 척삭동물의 대표적인 공통 형질입니다. 물론 우리는 근육질의 꼬리가 퇴화되어 가지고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답은 2번이다. 241번에 인체에서 기생생활을 하는 동물 중 다른 문에 해당하는 것은 회충은 선형동물입니다. 나머지 간디스토마나 촌충이나 주혈흡충은 전부 편형동물에 속합니다. 답은 1번이다. 다음 242번에 외골격이 있고 쌍으로 난 관절 다리가 있으며 탈피를 하는 동물과 그 동물이 속하는 문이 옳게 짝지어진 것은 외골격이 있고 쌍으로 난 관절 다리를 가지고 있으며 탈피하는 것이니까 얘는 절지동물을 표현하는 것이지. 진핵의 경우에 다리가 많다 해서 마늘 다에 다리 지를 써가지고 다지류라 합니다. 노래기라든지 진해와 같은 것이 여기에 속합니다. 둘의 차이점은 각 체절마다 한 쌍의 다리를 가지는 것이 진해가 되게 되면 두 쌍의 다리를 가지는 것이 노래기가 됩니다. 가재가 속하는 것이 얘는 갑각류라 합니다.
가재라든지 혹은 새우라든지 혹은 꽃게와 같은 게라든지 이들이 갑각류에 속합니다. 곤충류는 딱정벌레라든지 나비나 나방이나 벌, 파리, 메뚜기, 잠자리, 매미와 같은 것들이 곤충에 속합니다. 곤충은 머리마디, 가슴마디, 배마디로 구성이 되게 되고, 머리마디의 한 쌍의 부속지가 더듬이가 되게 되고, 가슴마디는 제1, 제2, 제3 가슴마디에 각각 한 쌍씩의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쌍의 다리, 6개의 다리를 가진다 해서 흔히 6개의 다리 육각류라 합니다. 그리고 제2 가슴마디, 제3 가슴마디에 각각 한 쌍씩의 날개, 두 쌍의 날개를 가집니다. 근데 파리는 제3 가슴마디의 날개가 퇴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한 쌍의 날개를 가집니다. 아마도 벌의 형태가 진화가 되어서 파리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곤충 중에서 가장 진화된 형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파리가 되게 됩니다. 반면 갑각류의 경우에는 머리마디와 가슴마디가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판을 형성합니다. 이것을 머리 가슴마디라 합니다. 그리고 배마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미가 속하는 것을 협각류라 하는데, 협각은 거미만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 곤충에 속하는 것들도 협각을 가지는 것도 있습니다. 협각은 여기 이 구강 구조가 이런 집게 모양을 형성하고 있는 것, 이런 집게 모양의 구강 구조를 협각이라 합니다. 거미의 경우에는 곤충과의 차이점이, 얘는 가슴마디가 세 마디가 아니라 네 마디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래서 다리를 네 쌍을 가지고 있는 것이 협각류, 거미의 특징이 되게 됩니다. 갯지렁이는 환형동물에 속하는 것이고, 이들은 외골격이 있다 자체가 옳지 않은 말이지. 여기도 마찬가지 지네 또한 절지동물에 속하는 것이지.
불가사리는 극피동물이긴 한데 요 말은 옳은 말이지만 외골격이 있고 쌍으로 난 관절 다리가 있으며 탈피를 한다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답은 2번 가재가 여기 해당이 되게 되고 절지동물이다. 이들은 외골격이 앞에서 됐듯이 키틴질로 구성되는 것이 특징이다. 다음 243번 다음 중 환형동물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1번의 촉수, 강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항문이 없다. 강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해서 강장동물이라 합니다. 다른 말로 자포동물이라 합니다. 2번에 몸은 좌우대칭이고 몸의 전단은 머리를 말합니다. 몸의 머리에 섬모환을 가지는 것. 이것이 <clears throat> 윤형동물의 특징이라고 그랬지. 골격과 체절이 없으며 몸은 외투막으로 쌓여 있다. 이 외투막은 외투강을 둘러싸고 있는 막이라 해서 외투막이라 합니다. 연체동물에 대한 특징입니다. 물고기의 경우에는 숨쉬는 아가미가 머리 쪽에, 입 쪽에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아가미가 항문 쪽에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하나는 이들은 구강구조에 우리는 이빨을 가지고 있는데, 치아를 가지고 있는데 이들은 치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4번에 몸은 가늘고 긴 원통형이고 크기가 같은 체절로 이루어져 있다. 환형동물에 대한 특징이지 이게. 지렁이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5번에 다세포이지만 세포의 분화가 낮아서 신경, 근육, 감각기가 없다. 다세포이지만 완전한 진정 다세포성은 아니다. 이것이 척생동물인 해면동물에 대한 특징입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244번 척삭동물의 발생 과정 중 특정 시기에 관찰되는 구조적 특징이 아닌 것. 척삭동물의 대표적인 네 가지의 공통형질, 공유형질이라 합니다. 공유형질이 하나는 등 쪽에 속이 빈 신경삭, 이것을 등 쪽 신경관이라 한다 했습니다. 두 번째, 소화관과 신경삭 사이에 유연하고 긴 막대 모양의 척삭, 그래서 척삭동물이라 한다. 세 번째, 입 뒤의 인두에 위치한 인두열, 이 인두열이 사람은 부갑상선이 되고 물고기는 아가미가 되는 것입니다. 4번에 방사대칭의 형태이다. 우리는 좌우대칭인 것이지. 유생 시기에 좌우대칭이다가 성체가 되게 되면 방사대칭으로 바뀌는 것이 불가사리라든지 성게가 속하는 극피동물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등 쪽에 속이 빈 신경삭, 그리고 척삭, 그리고 인두열. 네 번째가 조금 전에 봤던 아니 어디 갔지? 찾지를 못하겠네. 아, 여기 있네. 항문 뒤에 근육질의 꼬리. 요거 하나를 더 추가하면 4개가 됩니다. 다시 척삭동물에 대한 주요 4가지 공통형질이 하나는 신경관, 등 쪽 신경관, 등 쪽에 속이 빈 신경삭. 두 번째는 척삭. 우리는 이 척삭이 유생 시기에만 존재하고 이후에 척추가 형성이 되게 되면 퇴화되게 됩니다. 세 번째가 인두열, 네 번째가 항문 뒤의 근육성의 꼬리. 이 네 가지는 척삭동물에 대한 주요 공유 형질이니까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245번에 이런 문제는 단발성의 문제입니다. 경골 어류에 해당하는 것은 참치가 되겠지. 상어는 가장 대표적인 연골 어류가 됩니다. 상어, 가오리. 가오리 사촌이 홍어죠. 그래서 상어, 가오리, 홍어와 같은 것이 대표적인 연골 어류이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미생물학에 대한 내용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미생물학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